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은 먹어볼 건 오다리 라면 치즈 맛인데요. 옛날에 뭐 몇 번 먹어본 것 같은데 하여튼 오래간만에 다시 먹어봅니다. 씨유에서 나온 거고요. 황토군 어, 토단면 오다리 어, 라면은 야채스프를 이용한 라면 전문가 제휴에서 만든 라면이라고 해가지고요. 뭐 오다리에서 한 거 뭐 이게 유명한 뭐 라면 가게인 것 같더라고요. 하여튼 스프 중에서 치즈가 한 육 퍼센트가 함유됐고 구십일 그램에 삼백팔십 킬로칼로리 되어 있는데요. 이것도 팔도 거였나? 자, 오다리 라면 되어 있고요. 사 분 데워 두시면 되고, 당류는 사 그램이고 나트륨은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되어 있고요. 자, 제조사는 오뚜기 라면에서 만든 거네요. 오뚜기에서 만든 거고 뭐 다른 건 모르겠고요. 자, 가격은 천 원 정도로 상당히 저렴한 편이고요. 그 치즈 들어가 있는 것도 다른 제품들도 있는데 그런 거 좀 비싸죠? 비싼데. 자, 면발 이렇게 돼 있어서 일반적인 뭐 오뚜기 진라면, 컵라면 그거랑 비슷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가있어봐. 어, 넣고 별첨 스프를 나, 어, 분말, 아, 별첨 스프, 어, 치즈 별첨 스프는 나중에 넣으라고 되어 있고요. 자, 분말 스프. 짠짠짠짠짠. 간만에 라면이 땡겨서 사갖고 왔는데 가루는 좀 가늘게 되어 있고요. 음, 지금 치즈가 땡겨서. 자, 건더기 스프. 자, 건더기도 꼭 그 진라면, 진라면 같은 느낌. 그 라면에서도 보면 라면에서마다 그 특징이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하여튼 물 끓여 갖고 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뜨겁게 익었는데요. 자, 떡 열어주시고, 자, 이렇게 맛나게 생겼고요. 자, 갖다가, 자, 오다리 라면 치즈 별첨 맛을 쭉 가루를 섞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슬라이스 치즈 넣는 거 있잖아요. 그거랑 뭐 어떻게 보면 비슷한 방식이라고 될 수, 어, 될 수 있는 것 같은데, 슬라이스 치즈는 아무래도 좀 덜 잘 녹, 잘 녹지가 않는데, 어, 그 뭐야, 저기 전자레인지에다 가스레인지에다 끓여 먹을 때는 이제 그, 그런 거 넣으셔도 괜찮은데, 여기다가 넣을 때는 그런 거 잘 안 녹더라고요. 자, 아, 국물이 되게 진해 보이는 것 같은데, 자, 맛있겠다. 자, 이렇게 국물 내서 국물부터 먹어봅시다. 자, 아, 치즈 향이 그냥 쫙 나는 그런 국물이고요. 아, 아, 좋다. 네, 이제 이제 느끼한 거 별로 싫어하시고 뭐 치즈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겠지만, 치즈라면 같은 경우 뭐 좀 가격이 뭐 오백 원도 비싸고 그러기 하, 하잖아요. 라면 가게 하면 치즈 하나 넣고. 근데 오다리 라면 하나 드셔보시면 가격도 저렴하고, 예, 맛도 있고. 그, 그게 뭐더라? 그 치즈가루 들어있는 게 그것도 있는데, 그거 좀 조금 비싼 라면. 음. 면발은 진라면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. 진라면 그 소면. 조금 뭐 그냥 면발은 좀 저 오뚜기는 약간 좀 탱글탱글하죠. 팔도거는 좀 약간 좀 푸석푸석한 그런 느낌 있는 것 같고, 조금 농심 거는 좀 굵은 편이고, 근데 오뚜기 거는 그런 면에서 괜찮은 것 같은데, 그렇다고 뭐 이렇게 면발이 뭐 특별하게 뭐 아주 괜찮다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, 음, 개인적으로 아주 그냥 국물이 괜찮은 제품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어떤 뭐 치즈 같은 거 들어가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씨유 편의점에서만 판매하니까요. 기대되시면 씨유 들려주셔가지고, 물론 씨유 간다고 항상 있는 건 아니고요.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, 예. 오다리도 종류가 좀 여러 가지 있죠. 뭐 오뎅 맛도 있고 뭐 일반 뭐 라면 맛도 있고 치즈 맛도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좀 치즈 같은 거 느끼한 거 좋아해서 그런지 이거 괜찮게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 하여튼 참고해 보셔가지고요. 기회 되시면 씨유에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